샬롬, 말씀을 통해 변화된 삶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생명의 삶 원포인트로 나온 온누리교회 성도님들을 축복하며 함께 귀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왕은 그들과 포도주를 마시면서 에스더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요? 내가 들어주겠소. 뭘 해주면 좋겠소? 내가 이 나라의 반이라도 떼어서 당신에게 주겠소. 에스더가 대답했습니다. 제 소원, 제가 부탁드릴 것은 이것입니다. 제가 왕께 은혜를 입고 왕께서 제 소원을 이루어주시고 제 부탁을 들어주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제가 잔치를 준비하겠으니 왕께서는 하만과 함께 와 주십시오. 내일 제가 왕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은 하만으로 인해 유다인 전체가 바사제국 안에서 몰살될 위기에 처해지자 죽게 되면 죽겠다는 각오로 함께 기도하며 삼 일 금식을 하고 부르지도 않은 왕 앞에 나아간 에스더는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그 걸음을 기뻐하며 에스더 왕비가 무슨 일이 있기에 부르지도 않았는데 죽음을 각오하고 왕궁 안뜰로 나왔는지 궁금해하며 무엇을 원하는지 묻는 상황입니다. 왕은 에스더 왕비에게 나라의 반이라도 떼어줄 테니 소원을 말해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에스더 왕비는 곧바로 소원을 말하지 않고 내일 말하겠다고 합니다. 저는 에스더 왕비가 당장 소원을 말하지 않고 왜 내일 말하겠다고 하는 것인지 이 말씀 구절에 제 마음이 머물렀습니다. 모르드개가 시킨 왕을 만나는 임무 수행을 성공적으로 했고 왕이 원하는 것을 다 해준다고 하는데 저라면 왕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목적을 단번에 바로 이야기했을 텐데 왜 멈추고 내일로 그 시간을 미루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다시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왕의 뜻을 구하며 본인이 맞게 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확인받으며 다시 용기와 지혜를 충전하는 기도의 시간을 가지려 한 것임을 묵상해 봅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로 하나님께 나의 길을 확증받는지 아니면 내 타이밍과 내 열심에 앞서 하나님께 기도로 여쭈어 볼 시간도 없이 바쁘게 서두르며 달려가는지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 언젠가 읽은 승자와 패자의 차이라는 글 제이 장에서 승자는 패자보다 더 열심히 일하지만 시간에 여유가 있고 패자는 승자보다 더 게으르지만 늘 바쁘다 바쁘다라고 말한다. 승자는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놀고 열심히 쉰다. 패자는 허겁지겁 일하고 빈둥빈둥 놀고 흐지부지 쉰다. 승자는 시간을 요리하며 살고 패자는 시간에 얽매여 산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마지막 문장이 제게는 기도하는 사람은 시간을 요리하며 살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시간에 얽매여 산다로 새겨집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내일 가르쳐 주겠다고 하며 오히려 왕이 에스더의 답변을 궁금해하며 기다리도록 왕의 시간을 요리했습니다. 기도하는 에스더의 삶은 시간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지혜로 시간을 요리하며 중간에 끊어가는 용기와 서두르지 않는 지혜를 가지며 급한 상황일수록 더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찾는 기도의 힘을 믿기에 흐트러지거나 흔들리지 않고 여유 있으며 품이 있는 삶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고 마음에 담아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에스더처럼 그 무엇보다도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는 삶 살기를 결단합니다. 기도만이 나의 힘이며 용기와 지혜의 근원임을 고백합니다. 매 순간 기도로 하나님께 확증받는 삶 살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 조바심을 내며 섣부른 결정으로 경솔하게 속도만 추구하는 삶이 아닌 기도를 통해 목적과 방향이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임을 확인받으며 성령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